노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보봉호수는 유람선은 삼십 분간 운행하는데
곰 세 마리로.
자진해서, 자진해서 가수다, 가수.
토가족은 사랑의 담긴 민요도 불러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이게 보봉호수에는 유람선에
아빠 곰, 엄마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뚱해. 아, 재밌어.
어떻게?
으쓱. 어이, 유치원 선생님이었나?
잘한다. 자, 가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시작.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아빠 곰은 뚱뚱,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뚱해.
어떻게?
으쓱, 으쓱, 잘한다. 와, 멋지다. 흥을 돋궈주세요. <laughs> 가수가 있다.